안녕하세요. 우리 존경하고 사랑하는 대한애국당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애국시민 여러분. 구정세고 오늘이 또 이틀째입니다. 시간이 굉장히 빠르네요. 제가 구정전에 우리 당원님들한테 특별히 우리 당을 홍보하고 또 나라가 어려움을 알리는 그런 현수막을 좀 달아달라고 부탁했는데, 연휴 기간에 이렇게 제가 서울하고 경기도권을 보니까 많이 달려 있었어요. 저는 지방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책임 당원 여러분들, 일반 당원 여러분들, 또 시도당 당직자들이 애를 많이 쓰셔서 이번에 저희 당을 홍보하고 국가가 누란의 위기에 처했음을 알리는 현수막을 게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중요한 국가적인 행사나 또 연휴가 있고 여러 사람들의 이렇게 마음이 좀 평상시에 다른 그런 휴일이라든지 국가적인 기념일 이런 때에는 현수막을 달 필요가 있다 판단하고 이렇게 동참해 주시면 저희 당을 홍보하고 잘못된 국정을 바로잡는데 민심을 흐름을 만드는 큰 역할을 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부탁을 드릴까 합니다. 오늘 오전에 저희 조원진 대표님 국회의원실에서 주최하고 국회의원 조원진 의원실에서 주최하고 언론인 편의제 구명 국민위원회가 주관한 JTBC 태블릿 PC 특검의 필요성과 과제라는 주제를 가지고 국회 토론회가 있었습니다. 여기에는 그동안에 우파 진영에서 탄핵의 잘못과 문재인 좌파 권력의 위선과 그런 잘못에 대해서 연구하고 또 법률로 투쟁하고 연설하고 거리에서 평소에 같이 행동해온 많은 지식인들이 와서 동참해서 특히 우리 애국당원 여러분들이 오셔서 다시 한번 나라 걱정하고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얼마나 잘못되고 이 JTBC 태블릿 PC가 얼마나 잘못되게 처음부터 조작 보도되고 진실이 아닌 거짓이 그동안에 잘못된 언론들에 의해서 전파되어서 이렇게 지금 나라가 어려워지는 그런 시발점이 되었다는 그런 분석을 하고 앞으로 우리가 이걸 어떻게 시정해서 어떠한 행동을 통해서 바로잡아야 되는가 결기를 다지고 또 논리적으로 분석하고 이런 토론회 장이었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2019년 2월 구정 연휴의 일정들을 보니까 2월 달은 정말 바쁘네요. 아마 가장 바쁜 한 달이 아닌가 싶습니다. 내일 9일날 제107자 태극 집회가 1시 반에 서울역에서 있고 또 광화문에서 행진해서 광화문에서 2차 2부 집회가 있을 예정입니다. 그거를 필두로 12일 날은 아시다시피 부산, 울산, 경남 당원 순회교육이 있습니다. 오후 3시부터 진행됩니다. 그리고 14, 15일 날은 당 대표님께서 경남 투어 일정을 가십니다. 물론 서명대 간담회라는 일정입니다만 현장에서 당원 동지들을 만나고 여러 가지 의견을 듣고 서명을 받고 또 현장에서 당원들이 애환과 고충이 무엇인지도 이렇게 직접 현장에서 대화를 통한 그런 현장 정치를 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6일 날은 108차 태극기 집회 1시 반에 서울역에서 예정되어 있고 광화문 행진을 통해서 2부 집회가 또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8일 날에는 월요일 날이죠. 1시 반에 지난번에 개원한 애국정책전략연구원 개원 기념 세미나를 합니다. 국회 도서관 대강당에서 하는데 주제는 대한민국이 지금 위기가 어디까지 왔는가, 총체적인 대한민국 위기를 분석하는 정치, 경제, 안보 이 세 가지 분야에서 대한민국이 지금 위기가 어디까지인가라는 그런 큰 틀에서 대한민국이 처한 문제점을 분석하는 그런 세미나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2월 19일 날은 저희들이 이제 지방 집회도 좀 많이 활성화해달라는 시도당 위원장님들의 요청을 받아들여서 탄핵 칠적 중에 한 사람인 권성동 의원의 지역구가 있는 강원도 강릉에서 2시에 집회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1, 2부 집회를, 행진과 1, 2부 집회를 끝난 다음에는 6시 반에 역시 강원도 당원들을 상대로 한 당원 순회교육을 할 것이다. 이런 일정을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20일 날은 그 오후 2시에 경상북도 도당 사무실 개소식이 있습니다. 개소식이 있습니다. 그 개소식이 끝난 다음에는 3시부터 경상북도 당원님들 당원 순회교육을 실시할 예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21일, 22일은 14일, 15일에 이어서 1박 2일간 역시 경남 투어 일정을 계속하십니다. 경남의 북부권과 남부권 이렇게 나누어서 실시하는 장날리주의 투어에서 촘촘하게 각 시군구에 있는 장날리주의 투어 일정을 잡으면서 서명대 활성화를 통해서 현장에서 대표님이 연설하시고 많은 당직자들이 동행하면서 현장에서 대한애국당이 하고 있는 일과 또 대한애국당의 당원들의 배가를 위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많은 당원님들의 그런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2월 23일 날은 110자 태극 집회가 역시 1시 반에 서울역에서 예정되어 있습니다. 2월 26일은 대전, 충남, 충북의 그 순회교육이 지금 예정되어 있습니다. 천안에서 3시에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2월 27일 날은 6시에 국회의원회관 대회의실에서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의 당원을 상대로 한 당원 정규 순회교육이 있습니다. 이렇게 2월달에 일정이 지금 굉장히 빡빡합니다. 빠듯하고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바쁘게 우리가 지내야 될 한 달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번 시도당별 순회 정규 당원 교육에서는 일단 이주천 애국정책전략연구원님께서 우리 당의 보수의 이념에 대해서 대한민국 헌법정신에 대해서 이념교육을 할 것이고, 저는 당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이번에 새로 만들고 있는 대한애국당의 윤리강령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당 대표님께서 당의 진로 및 앞으로 우리 정계 개편 방향이라든지 큰 틀에서 대한민국의 그런 정치 현안에 대한 그런 설명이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일정들은 우리 당원들과 우리 당직자들 일체감을 갖고 좀 더 확실한 당의 정체성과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일에 대한 현장에서의 그런 스킨십을 강화하고 당의 비전을 확인하는 그런 소중한 자리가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많은 해당 당원 여러분들이 참여하셔서 우리가 가야 되는 길에 대해서 다시 한번 다짐하는 좋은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당직자에 의해서 이야기를 들었는데 지금 우리 당의 당원들이 지금 활동하고 계신 SNS 공간에서 뭐 기분 좋은 동참, 소액 릴레이 후원 그런 운동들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물어보니까 당의 공식 카페, 또 대사모, 페이스북, 각종 밴드, 카톡방 등에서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었던 만원의 행복, 그리고 소액 릴레이 후원 운동에 참여해 주신 당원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좀 선거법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이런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물론 뭐 큰 돈이 아니더라도 당원 한 분 한 분이 후원하는 소액의 그런 후원 당비가 민주가 만든 대한애국당을 키워가는 큰 힘이 되는 것입니다. 애당심을 키우고 당의 재정을 튼튼히 해서 저희 활동 반경과 투쟁 능력을 향상시키는데 크게 기여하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선거법을, 정치자금법을 반드시 준수해야 하기 때문에 꼭 지켜줘야 할 사항은 반드시 본인의 명으로 계좌입금을 하셔야 된다는 것이다. 이거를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저희들이 주한미군 철수반대 투쟁위원회를 만들고 그 산하에 투쟁단, 철수반대 투쟁단이라는 청년 위주의 그런 소규모 활동그룹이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주한미국 대사관 옆에다 주한미군 철수를 반대하는 그런 집회 신고를 통해서 텐트를 치고 거기에서 상설적으로 간담회도 하고 또 이슈도 만들고 주한미군 철수가 왜 돼서는 안 되고 또 종전선언이 왜 위험한지를 알리는 이런 운동에 돌입합니다. 관심 있는 당원 여러분들께서는 다음 주부터는 주한미국 대사관 옆에 아마 가시면은 우리 당의 주한미군 철수반대 투쟁단에서 운영하는 우리 현수막이 치여 있어서 거기서 커피도 한잔 잡수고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장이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당원들이 저한테 요즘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가 북한의 김정은이가 작년에는 안 왔는데 올해는 오느냐 이런 말씀을 하셔요. 각종 언론이라든지 국제사회에서 한반도 문제를 연구하는 전문가들은 그 날짜는 특정되지 않았지만 2월 26일, 27일인가요? 그때 미북 정상회담이 베트남에서 있은 다음에 그 회담 결과에 따라서 아마 가변적으로 올 확률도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김정은이가 서울에 오도록 만든 우리 대한민국의 애국 시민들은 북한의 인권유린 독재자 김정은이가 서울에 와서는 안 된다는 확고한 그런 국가관과 역사관, 정치관을 갖고 이를 저지해야 될 것입니다. 대한애국당이 여기에 지금 선봉에 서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국제형사재판소 관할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법률, 국제형사범죄법에 따라서 2014년 유엔 총회가 채택한 북한인권보고서는 조사 결과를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조사위원회는 북한에 의해 조직적이고 광범위하며 중대한 인권침해가 자행되었으며 지금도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다고 본다. 많은 경우 인권침해는 북한 정책에 기반을 둔 반인도범죄에 해당한다. 이러한 인권침해의 주요 가해자는 조선노동당의 핵심기관, 국방위원회 북한의 최고 지도자의 효과적인 통제 아래 활동하고 있는 국가안전보위부, 인민보안부, 조선인민군, 검찰소, 재판소, 조선노동당의 관료들이다. 이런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유엔총회는 반인도범죄 책임자들을 국제형사재판소에 회부해야 한다는 건의를 유엔 안보리에 올려놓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북한 노동당 정권의 김정은이 한국을 방문할 경우 대한민국의 검찰은 국제형사범죄법에 의해 그를 체포, 처벌해야 한다는 그런 논리적인 주장도 있다는 그런 소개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 당시 이제 이명박 2008년도인가요? 이명박 정부 때 제정된 국제형사재판소 관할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법률도 있고, 그가 지금 국제사회에서 얼마나 잘못된 독재자로 낙인 찍혀 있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단지 지금 우리 이 한반도에서 문재인 권력만이 북한의 김정은이 하고 뭐 되지도 않는 연방제니 무슨 한반도 평화론이 하면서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거 아닌가. 위장평화론에 다시는 속아서는 안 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한애국당이 이러한 분명한 역사관과 정치 철학을 당원들과 공유하면서 이 나라가 잘못 가고 있는 것을 반드시 막아야 되는 큰 사명을 갖고 있다. 이런 말씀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또 국내 정치 이슈 중에서 한 가지를 아마 들으셨을 겁니다. 예? 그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님 시절에 그 통진당이 해산된 걸 아시죠? 예? 그들이 국가 전북 기도 세력으로 판단을 하고 정당을 해산시키고 그 주범자인 이석기 씨는 감옥에서 지금 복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야기를 들으니까 이게 무슨 좌파 세상이 됐다는 게 실감이 나는 이야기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러한 이석기 구명위원회가 만들어져 가지고 이달 중에 그 이 씨에 대한 재심을 청구한다 이런 이야기가 들려요. 예? 여러분 기억나시죠? 2015년에 이미 대법원에서 내란 선동 혐의로 징역 9년이 확정된 이석기 씨 판결에 대해서 어떻게 정권이 바뀌었다고 대한민국 헌법을 지키는 대한민국의 정부, 대한민국의 대통령 권력에 대해야 되는데도 이러한 반국가 세력들, 국가 전복 기도 세력들의 이런 활동을 용인하고 이들의 이야기를 들어주어서는 안 되는데 이들이 이렇게 하는 활동에 대해서 어떤 행보를 보일지 좀 지켜봐야 되는 이러한 안타까운 순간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지금 벌이고 있는 여러 가지 지금 사법부에 있어서 이상한 그런 논쟁들 이런 거하고 맞물리면서 참 세상이 잘못되고 있다는 그런 여러 가지 논증 중에 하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리 좌파 정권이고 아무리 문재인 씨가 지금 데리고 있는 주사파 세력이 대한민국의 헌법 정신과 그리고 국가의 정통성에 대해서 애정이 없다 할지라도 어떻게 국가 전북기도 세력을 9년형을 받아, 그것도 대법원에서, 그리고 그거가 속한 정당을 해산시킨 이 엄청난 판결에 대해서 다시 구명위원회가 활동한다는 이런 세상이 왔다는 것 자체가 참 아이러니고 통탄할 일이다. 예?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 정말로 오늘도 JTBC 체블릿 PC 특검 필요성이라는 그런 주제를 놓고 국회에서 토론을 했습니다마는 정말 이 좌파 세력들에게 이 권력의 길을 터준 당시 새누리당에 있던 국회의원들 말이죠. 62명. 정말 밉습니다. 예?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세상에. 아니, 어떻게 좌파 권력이 들어서는 그런 탄핵에 동참해가지고 말이죠. 그들에게 잘못된 주사파 권력을 이 정부에 심어놓는 그런 길을 쳐줍니까? 지금 시간이 지나면서 탄핵이 점점 잘못되었고 그 당시 언론 보도라든지 법률적으로 입증되지 않은 가설들에 의해서 너무나 언론들이 선전선동에 치중하고 편향적인 그런 법관들의 잘못된 판결로 지금도 재판 중에 있는 단돈 1원도 받지 않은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국민들의 그런 깨달음이 커가고 있는 이 시점에 정말로 탄핵에 참여한 그 당시 박근혜 대통령님이 당선시킨 국회의원들 62명들은 정말 반성해야 돼요. 반성 정도가 아니죠. 최소한 우리 당에서는 누차 이야기합니다만 탄핵 7적 플러스 홍준표 이들이라도 좀 정계 은퇴를 하고 역사의 잘못을 빌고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석고대죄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듣질 않습니다. 지금 자유한국당 내 전당대회를 보더라도 이들이 주도하는 세력들이 전당대회 틀을 짜고 이상한 비대위원장 모셔다 놓고 보수인지 무슨 보수 이웃사촌인지 말이죠. 이해도 되지 않는 이상한 이야기들을 하면서 저희들처럼 아스팔트에서 그리고 민초들의 마음을 얻어서 대한민국의 헌법을 지키고 정통 우파의 길을 걷고 있는 자유우파의 길을 걷고 있는 저희들을 매도하고 말이죠. 이런 못된 세력들이 아직도 112석이라는 정당 안에 꽈리를 틀고 잘못된 길을 가고 있어요. 우리 국민들이 깨어서 우리 보수 내부의 적부터 빨리 정리하고 최소한 그들이 이야기하는 보수 대통합이나 우파 대통합은 이런 잘못된 역사의 길에서 큰 오점을 남기고 역사에 큰 죄를 지은 탄핵 주도 세력들이 빨리 정계에 은퇴하고 정리되는 그 순간이 빨리 와야 되겠다. 그것이 안 되고는 이 나라의 보수는 새로운 역사를 쓸 수도 없고 앞으로 논리적으로나 그리고 현실적으로 보수 정치가 새로 부활할 수 있는 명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조원진 대표님과 저희 대한애국당 당원 동지 여러분들은 이러한 사실을 잊지 말고 그들을 끝까지 응징해서 이 땅에 참다운 보수의 이론과 대한민국의 헌법을 지키고 대한민국의 미래지향적인 자유민주주의의 틀을 다시 짜는 새로운 역사의 주체 세력이 다시 나올 수 있도록 저희들이 더 투쟁하고 함께 힘을 모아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애국시민 여러분, 날이 갈수록 대한민국의 민생경제는 흐트러뜨리고 안보는 깜깜이 쪽으로도 들어가고 있고 북한의 핵은 폐기한다는 말은 없고 이제 핵 보유국으로서 핵 군축 협상 같은 이상한 길로 잘못 가고 있습니다. 문재인 권력이 이런 거에 대해서 앞장서서 막고 누구보다도 우리 대한민국 안녕을 지켜야 되는데 잘못된 북한의 독재자 김정은과 위장평화공세를 통해서 국민들의 판단을 흐르고 대한민국의 안보 이익을 많이 침몰시키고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우리 대한애국당은 하나도 열도, 하나도 백도, 하나도 천도, 하나도 만도 이 나라가 바로 서는 그날까지 우리 민초들의 힘을 모아서 그리고 국제사회의 양심 세력들과 연대해서 이 자유한국당의 잘못된 보수 정치를 비판하고 또 미래의 등불이 될 수 있는 그런 정치 세력으로서 우뚝 서는 그날까지 다 같이 함께 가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 오늘의 짧은 방송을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